Hi, this is Jason Charlie Park. 찰리입니다. 어, 오늘도 제가 송도에 사는 이유를 이 걸걸한 목소리로, 왜냐면 어제 술을 또 졸라리 마셨더니 어, 가을입니다. 오늘 헤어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리는데 처음으로 이마에 땀이 맺히지 않았습니다. 하하, 가을이 왔구나. 송도의 가을도 무척이나 아름답습니다. 마치 해리 멧 샐리에 어, 나오는 센트럴 파크처럼 뭔가 로맨스, 뷰티, love 이런 것들이 살아 숨쉬는 듯한. 네. 아, 또 버스가 왔네. 아이. 안타. 암튼 <laughs> 어, 송도의 가을이 아름답다는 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? 일단 하늘 하고요. 뭐 아무튼 딱히 뭐 좋다라는 거를 굳이 설명을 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송도에도 가을이 왔습니다. Autumn in 송도.
방안, 방안.
지금까지 찰리였습니다.